순창 금산에 자리 잡은 골프장 증설 계획과 관련해 지역 주민들이 계획 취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골프장 측이 제출한 생태 자연도 등급 문제, 골프장 내 원형 보전지 불법 전용 의혹 등을 제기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특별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법은 다음 주 대통령이 공포하면 내년부터 시행됩니다. 아버지가 있는 집에 불을 지른 사십 대 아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당시 집에 있던 팔십 대 아버지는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이 모두 불에 타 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최근 이학수 정읍시장이 새해 기자간담회를 통해 시정 운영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정책 현안에 대한 질의응답을 영상으로 구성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전북만의 고도의 자치 권한 보장을 담은 전북특별자치도 특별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정부는 십 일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전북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법은 다음 주 대통령이 공포하면 법 제정 절차는 종료되고 내년부터 시행됩니다. 아버지가 있는 집에 불을 지른 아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안경찰서는 지난 구일 밤 열 시 이십 분쯤 부안군 상서면의 한 주택에 불을 지른 혐의로 사십 대 아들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당시 집에 있던 팔십 대 아버지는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이 모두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아들은 경찰 조사에서 아버지가 집에 있는 것을 알고 불을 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범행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순창 금산에 자리 잡은 골프장 증설 계획과 관련해 지역 주민들이 계획 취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순창 로제비앙 골프장 확장 반대 주민대책위는 십 일 전북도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골프장 확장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골프장이 열여덟 홀로 증설되면 환경훼손과 산사태, 홍수 등 자연재해가 우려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골프장 측이 제출한 생태 자연도 등급 문제, 골프장 내 원형 보전지 불법 전용 의혹 등을 제기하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수사기관은 변경 승인 절차 없는 코스 증설 및 운영 과정에서 국토계획법 및 체육시설법을 위반 여부와 담당 공무원의 봐주기와 방조 등 특혜는 없었는지 철저히, 철저하게 수사하라.
반면 순창군 골프연합회 등에선 대중골프장 유치추진위원회를 꾸려 국민 건강과 지역경제 활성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이 새해 기자간담회를 통해 시정 운영 구상을 발표했다는 소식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날 간담회에서는 인구 감소 문제와 같은 정책 현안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앞선 기사에서 미처 전해드리지 못한 내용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어린이 키우기 어려운 도시, 이거부터 좀 해결해야 되겠다. 삼성반도체 하나 정읍다 갖다 놓으면 어, 깨끗한 인사, 투명한 행정, 민선 팔 기에서는 철두철미하게
뭐 제보 제 차를 드려야 돼. 거길 눈 썰리는 사람 많네요. 구체적으로 지금 뭐 부산시 같은 경우는 어, 계묘년 새해에 우선 또 가장 역점을 두고
그분들이 저한테 전화 와서 시장이 바뀌니까 참 좋다. 무엇이 좋습니까? 예전에는 어, 사무실에 가면 쳐다도 안 보고 무시했는데 지금은 가면 오시락에서 과장이 차도 주더라. 그래서 이렇게 공무원들이 좀 바뀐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는 어, 제일 좀 기뻤고요. 제가 우리 공직자들에게 항상 강조했던 사항이 어, 깨끗한 인사, 투명한 행정, 소신 있는 행정 하라고 했고요. 변화와 혁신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앞으로 정말 시민이 오케이 할 때까지 할 거고요. 당연히 인사를 십이월 달에 했어야 되고 새로운 해외 업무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인사를 십이월 달에 했어야 되고 조직 개편도 음, 후보자 때 공약사항에 들어있었습니다. 시민소통실, 일자리 그 정책관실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과가 없어지고 다섯 개 과가 신설이 됐죠. 민선 팔 기에서는 철두철미하게 일로 어, 성과가 주어질 것이고 우리 실과장님들한테도 인사고과 할 때 지인, 학연, 뭐 주무팀 이렇게 해서 주지 마라. 정말 일하시는 분 일 번 줘라. 그래서 방점은 조직 개편도 민생과 소통에 어, 주안점을 두고요. 그렇게 해나갈 생각입니다.
시장님께서 요즘 할 수도 있다. 민주당 쪽만 그런.
사실 인구 유출의 오십 퍼센트가 청년입니다. 그 청년들이 떠나는 이유는 일자리고요. 제일 좋은 거야. 어, 삼성반도체 하나 정읍다 갖다 놓으면 <laughs> 인구가 이십만, 삼십만으로 늘어날 수 있겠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고요. 뭐 여기서 밝힐 수 없지만 제가, 어, 여러 기업들과 같이 정읍에서 할 수 있는 데를 찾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게 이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면 제가 발표를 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좀 먼저 해야 되겠다. 기업들 유치하면 이번에 그 새로 지난달에 계약했던 회사 대표한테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부안에 있는 공장이 정읍으로 오는데, 어, 몇 명이고 정읍에는 몇 명 정도로 채용을 예정이고 인건비는 얼마를 주고까지 제가 다 따집니다. 지난번에 취업박람회에도 제가 취업중개센터 센터장한테 좀 질책을 했습니다. 이런 박람회는 아무 의미가 없다. 한 자리가, 한 자리도 좋고 열 자리도 좋으니 정말 양질의 일자리를 내놓으라 해라, 기업들한테. 그렇게 하면 우리 시에서도 지원을 하겠다. 제일 중요한 건 청년들이 버티기 힘든 도시, 어린이 키우기 어려운 도시, 이것부터 좀 해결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공공산후조리원 또 어린이 전용병동을 제가 얘기했는데, 공공산후조리원은 지금 부지가 아직 계약은 안 했습니다만 이미 확정이 돼, 돼서요. 좀 더 크게 확, 확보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고, 그 어린이 전용 병동 문제도 아마 올해 안에, 어, 가시적인 성과를 내서 이미, 어, 종합병원하고 상의해서 위치까지 다 확정이 됐고요. 소통에, 어, 주안점을 두고요. 그렇게 해나갈 생각입니다. 근데 시장실 자체 오시고자 하시는 분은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오는 사월 오일 치러지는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는 민주당 성향의 이강 후보군과 비민주 후보군 간 다자 대결 구도로 진행될 전망인데요. 특히 민주당 성향을 가진 임정엽 전 완주 군수와 김호서 전 전북도의회 의장의 경우 과거 전주을 지역에서 도의원을 지낸 공통점을 갖고 있어 치열한 지지층 확보 경쟁 구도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민주계 후보군 가운데 현재 복수의 후보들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거나 예정하고 있지만 국민의힘 정운천 국회의원이 민주성향 이강 후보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 전주을 재선거 구도에 대해 지역 정치권은 민주성향 이강 후보와 국민의힘 정운천 의원 간 삼 파전으로 전개될 것이라는 데 무게를 싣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시의회가 지방의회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시의회는 십 일 제이백오십육 회 임시회를 열고 지방의회 독립성 강화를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 촉구 건의안을 의원 만장일치로 채택해 정부와 국회 등에 보냈습니다. 시의회는 조직 구성원과 예산 편성권이 집행부에 있어 독립기관으로서 한계가 있다고 주장하며 지방의회법을 제정하길 요구했습니다.
지방의회법 제정을 통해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정책 역량을 키워 지방정부를 효율적으로 견제 감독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음주운전을 하다 신호대기 중인 택시를 들이받은 운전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주 덕진경찰서는 십 일 음주운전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십 일 새벽 영 시 십 분쯤 전주시 인후동의 한 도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신호 대기 중이던 택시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택시 운전자가 허리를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A씨의 차량은 불에 탔습니다. 경찰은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것을 확인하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 일 밤 열 시 사십 분쯤 순창군 풍산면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주택 십팔 제곱미터와 냉장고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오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화목보일러 배관에서부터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넘게 방치된 김제공항 부지가 새로운 용도로 쓰일 전망입니다. 김제시는 농림축산식품부 전라북도와 협력해 백오십육 헥타르의 공항 부지를 종자 생명산업 혁신 클러스터로 조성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종자 생명산업특구로 지정된 김해시는 앞으로 새만금 종자생명연구단지와 공항 부지를 활용한 민간 육종 연구단지 확대 등을 통해 종자생명산업 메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